네, 오늘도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그렇죠? 야, 세상에 이렇게 감사할 수가 있나? 어떻게 이렇게 많이 오셨지? 자, 지금부터 저희가 이제 만두 만두 해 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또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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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만두, 만두, 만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만두, 만두, 만두. 근데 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예, 네, 계시데요. 만두, 만두, 만두. 뭐 편하신 대로 하세요. 그 그죠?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그 뭐, a 만 만두 만두 만 해도 a 요 a 아 d 맞아요 뭐가 정답인건 없어요 a t 만두만 a b a n d 만두 a d a m a 두 a n d u Madama, Bandu, Madama, 어 a n d u Madama, Bandu, Mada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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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a d 하 m a m 하 d a m a m a d a 실 얘기해 주세요. 네, 그럼 원래 그치. 이만큼도 못했는데 지 아..역시 하나 원래는 체력 볼... 끝내줬어 <laughs> 하나 보이면 되겠네요 마지막은 너무 힘들다 그죠? 아~~ 내가 미쳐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아..하지만 너무 힘들지만 그랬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아..나도요 아~~ 좋았다 이제 그거 해야돼요 아..오케이 나 아, 이제 알지 아, 혹시 아, 이거 알아? 뭐요? 4동작까지? <laughs> 예? 아..안가요 몰라서? 그러니까 사동작 몰라? 사동작이요 1동작, 아, 2동작 알아? 예? 2동작이요? <laughs> 원동작은 아, 어, 방금, 어, 원 동작은 기억나지? 아니, 방원 동작? 원 동작? 네. 투 동작, 네. 동작이 소 동작? 예투 동작. 투요? 예? 어. 어. 원이니까 투가 있을 수 있잖아. 아, 아원 투? 어, 그렇지. 하세요. 그렇죠. 나 이거 배워야 돼. 아, 배워요? 자, 네. 배우메 길은 끝이 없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시작. 원 동작. 투 동작. 다음 이렇게 로킬 때. 원 동작. 투 동작. 쓰리 동작은 4분의 3바퀴만 도는 거야. 4분의 3만 돌면 쓰리 동작이야 쓰리? 4분의 3만 돌았으니까 자, 2를 앞으로 봐서 여기서 4분의 3만 돌면 아, 여기잖아 아, 오케이? 아, 네. 야, 이리로 돌는거 아니야? 이리로 돌았지 아, 어, 그랬냐? 어, 알았다 이렇게 돌았어? 응 진짜? 알았어 그래, 야, 이게 3동작 그리고 4동작은 한글로 해야 돼 왜냐면은 사랑을 하거든 사랑이 <laughs> 네가 시작한 거야 니가다너때문에야 네가. 아, 다다 네가 시작해서 아, 여기까지 온 거야. 약간 뭐 그런 거예요, 혹시? 에이, 짰지? 아니야, 진짜. 진짜. 아니 진짜였어. 어, 저번 짰지? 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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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짰다면 뭐 짰지. 짰다면 뭐뭐 짰지. 뭐, 여기 저번, 시간, 거. 저번, 저번 거. 시간 저번 시간이래. 숙소에서 너무 편한데. 분가하면서 다 하는 거야? 어. 어 그래요? 그럼. 어다 해. 오케이. 어. 근아니왜 어, 어, 네가 오늘 오. 오 만들면 돼요 여기서. 오오 오, 오. 아 잠깐 이거 먼저 배우, 배운 걸해 봐야지. 아 그런 거. 자, 없어. 어, 그런, 그런 거. 보면, 없어. 시장에 가면 그런 거아죠아 그렇지. 그렇지. 다음에 가면 또뭐오 식스 세븐 네 달라고 그러죠. 자, 원, 오. 투, 쓰리, 쓰리, 아. 아. 사, 사. 오케이. 됐어? 오오 모두 뭐할 거야? 뭐요 어. 그성의 <laughs> 없이 만들 거야? 이건... 근데, 오, 근데 연기를 열심히 하면 다 불러서 아 오케이 오! 응. 아, 오! 다 가입했고 좋으셨으니까 아 여기 여기 손이네 아이 아, 손이 좋았을텐데 아, 아, 아 이렇게 해도 돼? 다! 오 이거 뭐냐고 의미가 뭐 뭐냐. 뭔데 그럼 이건 의미가 뭔데 <laughs> 이게 2인데 2! 오! 그럼 연기를 열심히 해야 돼아렇게오오뭐 이렇게 해요 어 이런 거 나쁘니까 나쁘지 않지 잠깐만 원투 <laughs> 쓰리 <laughs> 4 4야 이거 해. 아니, 왼손으로 해 왼손으로 해목소리 약간 한번 더해자 시작 1 2 3 4 5 근데 이거 다 하는 거 맞죠? <laughs> 다 하는 거야 진짜 하는 거야 그럼아 했어 우리 <laughs> <laughs> 저희 했죠 아래 됐어 됐어 어려운 거 아, 아니지? 자 이제 연습을 하자고요 연습 시작 여허 시작 택택택 자. 뭐라고? <리러고>? 어? 리허설이야 어, 왜? 알았어, 해. 야, 자, 할줄알거 같아. 할할 할. 시작! 원, 원 투, 쓰리, r e e f o u 설때이 o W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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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좋아요. 진자다 박규 진짜요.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원투 투, 투, 쓰리 사, 사.